안녕하십니까. AWS Builders 온라인 시리즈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데이터베이스 운영, serverless 걱정 끝이라는 주제로 아, 여러분들하고 좋은 정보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에이더블유에스에서 technical evangelist로 일하고 있는 윤석찬이라고 합니다. 자, 이번 세션에서는 아, 클라우드 서비스의 진화와 우리가 데이터베이스에 대해서 알아봐야 될 선택 옵션에서 우리가 알아볼 거고요. 그, 그 중에서 이제 serverless로 우리가 데이터베이스 운영할 수 있는 어, Amazon Aurora Serverless와 그리고 DynamoDB On Demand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 이제 다양한 이제 serverless DB 선택 옵션 중에 있는 몇 가지 서버의 어, 데이터베이스 서버와 그리고 어, 여러분들이 좀 참조하시면 좋을 그런 아키텍처와 실습 정보 이런 것들을 알려주는 순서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클라우드 서비스의 진화에 대해서 좀 여러분들이 좀 어, 살펴보실 필요가 있는데요. 예전에는 데이터 센터에서 기본적으로 어, 필요한 것들을 모두 설치해서 어, 장비와 이런 것들을 깔아서 사용을 했었죠. 리눅스 서버에 마이에스큐엘을 설치를 하고, 그다음에 하드디스크에 우리가 필요한 어떤 데이터를 저장을 하고, 또 필요하다면 뭐 데이터 분석을 할 때 Hadoop을 위한 클러스터를 새로 세팅을 하고, 또 최근에 이제 머신러닝 굉장히 어, 인기가 있는데 그때는 TensorFlow 같은 것을 지피유 카드를 사가지고 넣고 이런 작업들을 어, 많이 했어야 됩니다. 그런데 이제 클라우드로 넘어오면서 우리가 가장 좋았던 것 중에 하나는 이런 서버 작업들을 가상 서버로 세팅을 하면서 기존에 우리가 on-premise 환경에서 했던 모든 일들을 어, 이렇게 서버 환경에서 할 수 있다는 거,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좋아졌, 좋아졌죠. 근데 이제 많은 고객들 중에 어, 저희한테 요청한 것들이 아, 어, 우리가 많이 해야 되는 그런 복잡한 그리고 반복적인 작업들을 관리를 직접 에이더블유에스가 해줬으면 좋겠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최근에 이런 managed용 서비스, 그러니까 많은 사용자들이 해오던 반복 작업들 그리고 복잡한 일들 이런 것들을 에이더블유에스가 대신 해주고 에이더블유에스를 쓰는 고객들은 어, 본인들의 애플리케이션 또는 비즈니스 모델에 집중할 수 있도록 해주는 그런 어떤 서비스가 늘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많은 고객들이 이것만 해도 불충분하다고 생각하고 더 많은 요구를 하게 된 거죠. 그래서 서버를 관리해야 되는 많은 일들 중에 이제 일들을 전부 다 없애고 나는 그냥 정말 애플리케이션에 집중할 수, 하면 좋겠다라고 해서 이 serverless용 서비스들이 많아지고 있어요. 그래서 어, 앞서 보신다시피 Fargate라든지 에이더블유에스 Lambda라든지 이런 서비스들이 serverless용 서비스가 많이 늘어나게 됐죠. 그래서 에이더블유에스에는 굉장히 많은 서비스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조금 어, 굉장히 복잡하다, 뭐 서비스 너무 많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어, 여러분들이 아, managed용 서비스가 있고 serverless용 서비스가 있어서 내가 이것을 선택할 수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어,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클라우드 서비스의 데이터베이스를 한번 좀 살펴보면요. 어, 제가 말씀드린 대로 MySQL 디비라고 치면 어, 기존에 우리가 데이터 센터에서는 어, 뭐 서버 운영부터 관리, 설치, 백업, 그 다음에 고가용성을 구성한다거나 확장을 한다거나 이런 모든 일들을 다 제가 했어야 됐어요. 그런데 우리가 클라우드로 넘어오면서 어, 이씨투에다가 만약에 가상 서버에 MySQL을 설치한다면 어, 오에스 설치 운영이나 서버 관리 같은 것들을 안 해도 되는 거죠.
그렇지만 여전히 디비를 설치하고 운영하고 백업하고 뭐 고가용성 구성하는 것들에 대해서는 역시 클라우드에서도 우리가 진행을 해야 돼요. 어, 그래서 저희가 managed 서비스, 어, 아마존 알디에스라고 하는 managed 서비스를 제공해주고요. 이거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디비 설치 운영이나 백업 복구, 고가용성 같은 어, 부분들은 충분히 에이더블유에스가 어, 맡겨서, 에이더블유에스 맡겨서 이제 진행할 수가 있었죠. 어, 여기에 이제 더 나아가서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Aurora Serverless나 아마존의 DynamoDB 같은 어, 걸 사용하시면 굉장히 많은 일들을 여러분들이 굳이 하실 필요 없고 애플리케이션 최적화에만 여러분들이 담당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 serverless 데이터베이스란 어, 앞서서 여러분들이 serverless computing, 에이더블유에스 Lambda라는 서비스에 대해서 들어보셨다면 어, serverless 데이터베이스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어, 서버 및 클러스터 관리가 질, 어, 절대 필요하지 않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사용량에 따라서 자동으로 이 어, 용량이 확장이 되고요. 또 고가용성이라든지 자동 장애 복구 같은 것들이 어, 지원이 됩니다. 어, 또 가장 재밌는 그 중에 하나가 여러분들이 굳이 컴퓨팅을 서버를 켜놓고 어, 계속 있을 필요 없고 이 데이터베이스를 사용한 사용량만큼만 가금한다는 그런 경제적으로도 굉장히 큰 장점이 있는 것이 어, serverless 데이터베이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어, 에이더블유에스에서 제공해주는 굉장히 많은 데이터베이스 building block이 있어요. 어, 아무래도 이제 기존의 on-premise 환경에서 사용하던 것보다는 훨씬 더 많은 작업들을 에이더블유에스가 해주고 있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우리 흔히 쓰는 관계형 디비, 알디비부터 해서 key-value 디비, 그리고 문서 디비, in-memory 디비, 그리고 그래프, 그리고 시계열 디비, 최근에 블록체인이 굉장히 인기가 있어서 레저, 그러니까 원장 디비까지 이렇게 다양한 서비스가 관리형 서비스로 제공을 해주고 있습니다. 어, 우리가 뭐 흔히 잘 아는 알디비와 어, NoSQL 디비, key-value 디비뿐만 아니고 어, 예를 들어서 hot item을 우리가 저장을 해서 운영을 해야 된다고 할 경우에는 Redis 같은 in-memory 디비를 사용해야 되는데 그런 경우에도 아마존 ElastiCache 같은 서비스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뭐 소셜 네트워크 같은 서비스도 아마존 Neptune이라고 하는 서비스를 통해서 사용할 수 있고요. 그리고 아이오티 같은 데이터들, 시계열로 데이터 오는 데이터들을 처리할 때도 여러분들이 타임스트림이라는 디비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이제 데이, 어, 다양한 그 데이터베이스 옵션 중에 serverless 데이터베이스 옵션이 어, 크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에이더블유에스에서는 이제 관계형 디비로 사용할 수 있는 아마존 Aurora Serverless가 있고요. 그리고 key-value 디비로 사용할 수 있는 아마존 DynamoDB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아마존 Aurora Serverless와 아마존 DynamoDB를 집중적으로 볼 거고요. 어, 뒤에 제가 아마존 Time Series와 큐엘디비에 대해서도 잠깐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알디비와 key-value 디비는 어느 정도 알고 계실 거예요. 근데 이제 우리가 이걸 이제 선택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좀 여러분들이 좀 알고 계시면 좋을 몇 가지 상식적인 팁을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알디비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관계형 DB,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말하는 테이블에다가 데이터를 저장하는 걸 같거든요. 어, 그런 경우에 대부분은 읽기가 많고 그 다음에 쓰기가 좀 적은 그 아주 일반적인 그런 어, 서비스 옵션에서 사용할 때 굉장히 장점이 있고요. NoSQL 디비라고 하는 것은 어, 읽기보다는 쓰기가 많은, 뭐 최근에 사실 소셜 네트워크라든지 어, 굉장히 많은 데이터가 들어오는 그런 서비스가 많아졌잖아요. 그런 경우에 NoSQL 디비를 사용을 합니다. 이 NoSQL 디비의 원류는 아마존이 가지고 있는 어, 이커머스 사이트 있죠. 아마존닷컴의 장바구니가 굉장히 write heavy하죠. 굉장히 쓰기가 많고 업데이트가 많은 그런 어, 서비스인데, 그 장바구니에 사용하고 있었던 Dynamo라고 하는 어, 그 key-value 데이터베이스 store가 있었습니다. 근데 여, 이것을 기반으로 해가지고 이 노에스큐엘이라는 것이 처음 시작이 됐고요. 이천칠 년도에 지금 보이는 논문을 보실 수 있고요. 어, 이 NoSQL 디비는 기존의 알디비보다도 보시면 어, 그 오십 대 오십, 그러니까 read write가 반반인 그런 어, 그 애플리케이션에서 굉장히 좋은 성능을 보였다는 걸 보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알디비를 쓰는 경우에는 read성 데이터가 많은 경우, 그런 경우에 이제 알디비를 선택하시고, 이 key-value 디비를 선택할 때는 write나 업데이트가 heavy한 그런 이제 애플리케이션을 사용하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그 알디비에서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아마존 오로라라고 하는 어, 관리형 데이터베이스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릴 텐데요. 이것은 이제 기존에 이제 아마존 알디에스라고 해서 우리가 저희가 managed 서비스를 갖고 있었지만, 아마존이 cloud native한 그런 어, 관계형 디비를 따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기존의 비용의 십분의 일 비용만으로도 상용 데이터베이스 수준의 성능 및 가용성을 제공해 줍니다. 어, fully managed 서비스, 완전 관리형 서비스로 우리가 여러분들이 해야 될 많은 일들을 저희가 이 오로라를 통해서 에이더블유에스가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기존의 표준 마이에스큐엘보다 다섯 배, 어, 표준 그 포스트그레스큐엘보다는 세 배 이상의 빠른 성능을 제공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성능을 제공해주고 또 가용성도 굉장히 어, 높게 확, 확보를 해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세 개 그 에이지 가용 영역에 걸쳐서 여섯 개 이상의 복사본을 갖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직접 그 데이터베이스 운영하거나 mani-, managed로 이비에스 볼륨의 디비를 저장하는 것보다도 훨씬 더 좋은 가용성과 내구성을 제공합니다. 물론 이제 보안과 암호화는 기본적으로 어, 제공해주고 있는 서비스죠. 어, 이 아마존 오로라라고 라고 하는 서비스가 기존의 알디에스보다도 읽기 및 성능이 굉장히 뛰어나요. 지금 이제 보시다시피 어, write throughput이나 read throughput을 보시면은 기존에 우리가 마이에스큐엘이나 어, 에서 제공해주고 있던 것보다도 속도, 성능이 굉장히 좋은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저희가 오로라 디비를 사용하고 있는 이 storage 계층을 아마존이 제공하고 있는 클라우드 기반으로 옮겨서 어, 이 디비 엔진과 이 storage 엔진을 분리했기 때문에 이렇게 좋은 성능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어, 아마존 오로라를 사용하더라도 알디비의 용량 및 확장 관리는 여전히 어려운 일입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이제 음, 서비스를 해보시면 아시겠지만은 트래픽에 따라서 용량이 계속적으로 증설이 돼야 될 때가 있죠. 어, 낮 시간에는 트래픽이 올라가고 밤 시간에 트래픽이 떨어질 때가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무슨 어떤 이벤트를 한다거나 이런 경우에 예상치 못한 트래픽을 처리해야 될 때가 있어요. 또는 여러분들이 뭐 개발 테스트 같은 작업을 할 때 뭐 디비에 갑자기 뭔가 작업을 해야 되는 비주기성 작업을 해야 되는 경우, 이런 경우에 사실은 알디비 용량을 관리한다는 것은 굉장히 좀 쉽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잘 아시겠지만 알디비라고 하는 것은 마스터 디비가 있고, 어, write를 주로 쓰는 마스터 디비가 있고, 또 읽기 복제본이 어, 또 있고, 읽기와 마스터가 이렇게 나, 그 나눠져서 이런 식으로 용량 관리를 해야 되는데, 그럴 때마다 이제 우리가 어, 서버를 준비하고 운영을 해야 되는 필요성이 있죠. 그래서 이 아로, Aurora Serverless라고 하는 것은 어, 기존에 우리가 알디비를 관리할 때 어, 클러스터나 읽기 복제본이나 마스터의 용량을 관리해야 될 그런 작업들을 어, 이 에이더블유에스가 완전하게 어, 관리를 해주는 그런 서비스입니다. 그래서 필요할 때마다 사용하는 거고요. 어, 이럴 때 대부분 어떻게 처리를 하느냐 보시면 이제 이 그 instance를 좀 미리 이렇게 달궈 놓는 거죠. warm pool을 만들어 놔요. 그런 다음에 어, 트래픽이 올라가면은 씨피유 메모리가 많은 그런 그 디비 instance를 바로 교체를 해가지고 아, 이렇게 그 scale up, 그러니까 씨피유 메모리가 많은 그 instance로 교체해서 용량을 처리하는 거죠. 그런 다음에 이것들을 가금할 때는 어, Aurora Capacity Unit이라고 해서 에이씨유 단위로 어, 초당으로 가금하는 그런 방법을 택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Aurora Serverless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데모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마존 오로라 데이터베이스를 한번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보시면 데이터베이스 엔진을 선택할 수 있고요. 뭐 MySQL, MariaDB, Oracle, PostgreSQL, 에스큐엘 Server 이렇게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이제 여러분들이 오로라를 선택하시면 하나의 마스터 서버, 여러 개의 다중 서버, 그리고 이제 serverless 이런 것들 선택할 수가 있고요. 만약에 기본적으로 우리가 어, 디비 그 기본적인 선택을 하시면 디비 instance를 선택을 해야 되거든요. 씨피유 메모리에 따른 그 디비 instance 사이즈를 선택을 어, 해야 됩니다. 그렇지만 이제 우리가 serverless를 선택을 하면 굳이 디비 instance를 선택하실 필요는 없고요. 어, 최소 단위의 그 에이씨유, 어, Aurora Capacity Unit과 최대 단위의 에이씨유를 선택하면 됩니다. 뭐 최대 이오육까지 어, 선택할 수가 있고, 이 그 메모리의 용량에 따라서 우리가 이걸 선택하게 됩니다. 네. 어, 그런 다음에 이제 기본적으로 뭐 데이터베이스 생성을 이제 하면 되는데요. 어, 잘 아시겠지만 이제 마스터 암호를 선택을 해야 되겠죠. 그래야만 이제 우리가 데이터베이스 서버에 접속을 할 수가 있을 테니까요. 그래서 마스터 암호를 이제 세팅을 한 후에 데이터베이스 생성을 하면 어, Aurora Serverless 바로 선택이 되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보시다시피 이제 Aurora Serverless 엔진 MySQL 기본으로 해서 어, 서울 region에 세팅이 된 것을 보실 수가 있고, 지금 이제 디비가 이제 생성 중인데 한 뭐 일 분 정도면은 이제 이 Aurora Serverless 세팅이 됩니다. 어, 기본적으로 이제 endpoint가 있고요. 삼삼공육 포트로 접속할 수 있는 어, 그 endpoint가 우리가 제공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양한 뭐 작업들도 할 수가 있고요. 자, 그러면 이제 만약에 생성됐었다라고 하면 이제 사용 가능 상태가 되겠죠. 그러면 CPU 메모리의 용량에 따라서 우리가 모니터링을 할 수가 있고요. 지금 serverless 데이터베이스 용량이 이렇게 이동이 된 걸 볼 수가 있는데, 이렇게 바꾼 이유가 CPU 사용량에 따라서 이제 변화가 되게 되는 겁니다. 이것은 이제 어떻게 우리가 그 로그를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이제 처음에 서버를 켰을 때 one capacity에서 이, 이, 그다음 이에서 사, 또 사에서 팔, 또 이제 팔에서 사 이렇게, 이렇게 떨어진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어, 다양한 이제 그 이런 데이터베이스 모니터링을 통해 가지고 우리가 원하는 어떤 기능들을 수행을 어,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모니터링을 통해 가지고 이제 Aurora Serverless를 한 것을 이제 직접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보신 데모를 어, 떻게 동작하고 있는지 어, 여러분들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 여기 이제 네트워크 그 구성도를 보셔서 아시겠지만은 기본적으로 어, 밑에 storage가 shared storage가 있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보시면은 MySQL 디비들이 이렇게 쭉 깔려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이제 왼, 오른쪽에 있는 것이 이제 어, 미리 준비되고 있는 instance고요. 지금 사용하고 있는 instance가 어, 왼쪽에 있는 겁니다. 그래서 트래픽이 어, 어디서 애플리케이션들이 트래픽을 보내줄 거잖아요. 그래서 트래픽들이 모니터링을 통해서 어, 보고 있다가 이게 씨피유가 칠십 퍼센트가 넘다거나 최대 connection이 구십 퍼센트가 이상이 되는 경우에 어, 기본적으로 이제 트래픽에 영향을 받는 새로운 어떤 instance 타입이 필요하게 되겠죠. 그래서 스케일을 해야 될 용량의 대상을 선택을 하고, 그리고 거기에서 해당되는 풀에서 어, instance를 선택한 다음에 instance를 교체를 하는 거죠. 그래서 교체된 instance가 이제 동작하도록 이렇게 바로 failover를 시켜줍니다. 그러면 이제 좀 더 큰 용량의 instance가 무중단으로 서비스하고 하게 되는 것을 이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러한 이제 Aurora Serverless 동작의 그 기본적인 그 개념은 auto scaling이랑 거의 같습니다. 그래서 어, 트래픽이 올라갈 때 scale up을 해서 좀 더 빠르게 그런 그 트래픽들을 처리를 하고요. 그리고 이제 트래픽이 떨어지면 바로 scale down을 이제 아주 점진적으로 해서 어, 트래픽을 이제 이렇게 받아주는, 그리고 이제 축소할 때는 어, 떨어지는 그런 형태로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serverless 앱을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데이터베이스를 운용을 할 때 우리가 접속을 하고 connection을 맺고 이렇게 해야 되는 그런 작업들이 많잖아요. 근데 대개 serverless 앱들은 이런 이제 갑작스러운 트래픽을 만들거나 이렇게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많은 device와 애플리케이션을 처리하기 위해서는 어, connection pool이나 이런 것을 쓰기보다는 에이피아이 endpoint를 제공을 해서 데이터 에이피아이를 사용하게 해주는 것들이 굉장히 조-, 필요하겠죠. 그래서 간단한 웹 인터페이스를 통해서 디비를 접근할 수 있도록 해주는 그런 공개 endpoint를 제공하는 것이 알디에스 데이터 에이피아이라고 하는 것이고요. 이 알디에스 데이터 에이피아이는 기본적으로 AWS Lambda라든지 AppSync나 AWS IoT 같은 그런, 어, AWS 서비스를 통해서 serverless, 모바일 앱 또는 사물 인터넷 애플리케이션을 지원해주는 그런, 어, 기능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 serverless 앱을 위한 알디에스 데이터 에이피아이는 기본적으로 간단한 샘플 코드를 보셔도, 보셔서 아시겠지만 어, 질의를 할 수 있는 그런, 어, 에스큐엘 request를 만들고 여기에 질의를 해서 바로 데이터를 받아내는, 그래서, 어, 굉장히 많은 다수의 클라이언트가 손쉽게 어, 에이더블유에스 디비가 제공하는 Aurora Serverless 디비에 접근을 하고, 어, 운용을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이제 제공해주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Aurora Serverless 요금 산정 방식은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데이터베이스가 소비하는 storage, 컴퓨팅 용량 또는 아이오에 대해서만 요금을 지불하거든요. 여기 있는 요금 예시를 보시면은 어떤 뉴스 사이트인데, 이 뉴스 사이트는 기본적으로 아침에 트래픽이 굉장히 많아요. 그 속보를 낼 때. 그래서 아침에 트래픽이 많을 때만 어, 좀 사용을 하고, 그리고 그 평상시에는 트래픽이 많지 않을 때는 그냥 이제 적게 사용할 경우에 이렇게 이제 이 에이씨유 단위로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 사십 분에 대해서만 이제 팔 에이씨유를 써서 용량을 가금하고, 나머지 시간에는 이렇게 그냥 아주 평상시 그 요금으로 가금하는 그런 어떤 그 방식으로 해서 굉장히 저렴한 비용으로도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을 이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로는 아마존 DynamoDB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DynamoDB라고 하는 것은 어떤 규모에서도 빠르고 유연하게 사용할 수 있는 key-value NoSQL 데이터베이스입니다. 그래서 아까 그 NoSQL 디비라고 하는 것은 write에 그 heavy한 그런 음, 애플리케이션이 굉장히 도움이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규모에 관계없이 일관된 성능, read, write 성능을 보여주고요. 그리고 여기는 아예 서버에 관리라는 게 없어요. 그래서 serverless로 서버의 provisioning이나 소프트웨어 패치 뭐 이런 디비 성능을 유지해야 되는 모든, 모든 일들을 다 에이더블유에스가 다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데이터베이스의 보안적인 측면, 암호화라든지 접근 관리, 그리고 이런 부분들을 다 제공을 해주고, 특히 이제 이 DynamoDB라고 하는 것은 전 세계에 우리가 region에 서비스를 할 때 뭐 region 간 복제를 한다거나 아니면 region에, region에 각각 그 region 간 데이터베이스 서비스를 할 때 서로 빠르게 싱크해 줄 수 있는 글로벌 데이터베이스 서비스 기능도 제공을 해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통해서 우리가 좀 더 그 인터넷 그 스케일의 그런 애플리케이션들을 어, 처리해 주는데 도움이 되는 데이터베이스 서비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아마존 DynamoDB도요, 용량을 관리할 때는 약간 좀 어려운 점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 읽기 성능과 그다음에 쓰기 성능을 우리가 이제 이렇게 관리를 하게 되거든요. 그렇게 됐을 때 만약에 읽기 성능과 쓰기 성능을 모니터링을 해가지고 필요한 용량을 수동으로 설정을 해줘야 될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과거에는 이 모리, 그 읽기 쓰기 용량을 이제 그때그때 트래픽에 따라 수동으로 설정을 했었는데요. 어, 최근에 이제 이 Aurora 그, 아, DynamoDB에 그 auto scaling 기능을 넣어서 이 읽기 용량과 쓰기 용량을 자동으로 어떤 목표 사용량에 따라서 목표 사용량이 넘어가면 어, 최대 최소 사용량을 설정해주는 그런 기능도 이제 추가가 됐습니다. 네. 근데 이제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서-, 그 기능은요, DynamoDB On Demand라고 하는 기능입니다. 근데 이 On Demand라고 하는 기능은 아예 이제 읽기 용량과 쓰기 용량을 이렇게 따로 설정할 필요도 없고, 또 뭐 자동 scaling을 통해서 목표량을 설정할 필요도 없어요. 그냥 완전 제로부터 시작을 하고, 어, 이 성능의 어떤 뭐 최대치도 없고, 그래서 트래픽에 따라서 용량 모니터링 설정을 할 필요 없고, 그냥 트래픽이 오는 거에 따라서 읽기 쓰기 workload가 자동으로 수용이 됩니다. 그러면서도, 어, 이 수밀리초의 자-, 지연 시간을 보장해주는 그런 기능을, 어, DynamoDB의 기본적인 기능을 제공해주고 있고요. 미리 그 최소 용량 설정이 필요 없기 때문에, 어, 더 이제 저렴한 비용으로 딱 정말 사용한 양만큼만 제공해주는 그런 어떤 서비스라고 보실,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DynamoDB의 그 on-demand 기능에 대해서 우리가 잠깐 데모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DynamoDB의 용량 관리에 대해서 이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뭐 센서 테이블이라고 간단한 디비가 있다면 여기에는 원래 어, DynamoDB는 읽기 용량과 쓰기 용량을 이렇게 고정으로 세팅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우리가 provision 하는 경우에 그 기본적인 이제 읽기 용량과 쓰기 용량을 정해서 우리가 하게 되거든요. 지금 보시면 오, 오 이렇게 어 뭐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의 읽기 쓰기 용량을 우리가 갖게 있는데, 만약에 이 어, 용량이 만약에 이 어, 뭐 애플리케이션이 어, 읽기가 뭐 heavy하고 쓰기가 뭐 heavy한지를 이제 체크를 해서 용량을 이제 바꿀 수가 있어요. 먼저 이걸 매뉴얼하게 바꿀 수도 있지만 읽기 쓰기 용량을 뭐 십오, 오 대 일 이런 식으로 바꿔서 이 애플리케이션의 그 특성에 따라 가지고 우리가 이 그걸 바꿀 수가 있고요. 두 번째는 설명드린 대로 auto scaling이라고 하는 기능이 있죠. 그래서 어떤 목표 사용량을 즉, 어, 설정을 하고 그 목표 사용량이 넘었을 때 어, 최소, 최대 읽기 용량들을 세팅을 해놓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여기에 맞춰가지고 어, 이제 바로바로 올라가게 되죠. 그래서 이것도 애플리케이션 특성에 따라 가지고 여러분들이 선택을 해서 어, 변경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이제 이것도 영, 그 auto scaling 기능도 이 용량이라는 게 변화가 있게 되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 on-demand라고 하는 기능을 사용하면 기본적으로 읽기 쓰기 용량의 on-demand인 경우에 그냥 자동으로 설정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어, 애플리케이션의 트래픽에 따라 가지고 굳이 우리가 뭐 아까 쓰기 용량, 읽기 용량을 이렇게 설정을 하거나 변경을 하지 않더라도 어, 이제 on-demand로 serverless 환경으로 제공. 자, DynamoDB on-demand 요금 산정 방식은 기존의 오, 오, 아마존 Aurora Serverless랑 거의 비슷합니다.
데이터베이스가 소비하는 읽기 쓰기 용량과 storage에 대한 요금만을 지불을 하게 됩니다. 여기에 이제 요금 예시에 있는 것처럼 어, DynamoDB On Demand는 굳이 읽기 쓰기 용량을 미리 최초에 설정할 필요가 없고요. 어, 이 사용한 양만큼의 그 read capacity, write capacity, 읽기 용량과 쓰기 용량에 대해서만 시간 단위로 과금을 하고 거기에 곱하기를 해가지고 합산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데이터베이스 storage 용량을 합치면 기존의 DynamoDB를 사용하던 방식보다도 훨씬 더 저렴하게 어, DynamoDB를 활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겠습니다. 자, 더 자세한 정보는 아, Aurora Serverless와 DynamoDB On Demand에 대한 웹사이트가 있거든요. 여기에 조금 더 읽어보시고 또 필요한 어떤 정보들이라든지 그 다음에 기술 문서들 그리고 블로그 이런 내용들이 있으니까 꼭 한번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어, 아까 제가 소개해드린 대로 이 아마존에는 다양한 그 serverless 데이터베이스 기능이 있고 그 중에 이제 아마존 Aurora Serverless 그리고 아마존 DynamoDB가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리고 이제 최근에 에이더블유에스가 소개해드린 서비스 중에 아마존 Time Series, Timestream이라고 해서 빠르게 확장 가능한 시계열 디비, 그래서 사물 인터넷이라든지 대용량의 시계열 로그가 올라올 경우에 그런 것들을 처리해 줄 수 있는 serverless 기반의 그 데이터베이스 서비스입니다. 기존의 관계형 디비보다도 굉장히 십분의 일 비용으로 그리고 천 배는 빠르게 운영할 수 있는 데이터베이스 성능을 받아낼 수 있고요. 그리고 serverless 기능으로 당연히 제공을 해주고 있고 어, 다양한 시계열 분석에 필요한 함수 같은 것들도 추가를 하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 수조 건의 일간 이벤트가 발생하는 그런 트래픽도 어, 충분히 처리할 수 있는 그런 어, 데이터베이스 서비스입니다. 현재 preview로 제공을 해주고 있고요. 여러분들이 필요하시면 신청하시면은 어, 사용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이제 서비스가 아마존 Quantum Ledger 디비라고 하는 겁니다. 이제 일명 큐엘디비라고 하는 거고요. 이 큐엘디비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블록체인에서 요구하고 있는 원장 디비를 만든 것을 어, 말합니다. 어, 블록체인에서는 모든 기록들이 다 남잖아요. 그리고 변경 기록도 다 남고, 그래서 블록으로 남아서 이제 우리가 그것들을 이제 변경 기록을 추적하고 확인할 수 있어서 누가 그걸 훼손을 했는지 아니면 변경을 했는지를 우리가 어, 감사 작업을 하든지 해서 추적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한 요구사항들을 어, 우리가 충분히 커버해주는 그런 디비 서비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기존의 블록체인에서 제공해주는 수준의 transaction log를 어, 암호화해서 마-, 만든 것을 이제 추적 관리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블록체인 framework에서 제공하는 원장보다도 더 빠른 transaction을 실행할 수 있는 serverless 기반의 확장성을 제공해 줍니다. 그리고 이제 암호화는 당연히 우리가 제공을 해주고 있고, 그리고 이제 이 데이, 아까 보여 알디에스 데이터 에이피아이처럼 에스큐엘 연산자를 통해 가지고 데이터를 조회한다거나 변경한다거나 이런 것들이 가능한 그런 이제 데이터베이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것도 지금 현재 preview 상태로 있고요. 여러분들이 원하시면은 신청하시면 이제 사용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러한 어떤 다양한 클라우드 데이터베이스 선택 옵션을 우리가 한 가지만 사용해서 우리가 어떤 애플리케이션 만들기가 쉽지는 않아요. 이제 여기 보시면 어떤 쇼핑몰이 있는데, 어, 책방이죠. 온라인 서점 쇼핑몰인데, 예를 들어서 검색 기능을 우리가 사용해야 된다. 그래서 검색이 또 중요한 어떤 기능을 사용하는 데이터베이스인 경우에는 뭐 예를 들어 아마존 Elasticsearch를 쓴다거나, 그리고 일반적인, 어, 뭐 그 상위 아이템, 그래서 뭐 이렇게 좀 많이 쓰는 그런 top 아이템들을, hot 아이템들을 우리가 소비를 하고 좀 더 표시를 해야 된다. 그런 경우에는 메모리 heavy한 그런 디비를 사용해야 되고, 그럴 경우에는 Amazon Elastic Cache를 사용해야 되고요. 아까 제가 이제 장바구니 케이스를 소개해 드렸는데, 아마존닷컴에 이 장바구니 같은 것들을 우리가 해, write heavy한, update heavy한 그런 애플리케이션인 경우에는 아마존 DynamoDB를 이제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뭐 추천 기능을 한다든지 아니면, 어, 뭐 소셜 네트워크에 뭐 친한 사람들하고의 연관관계를 유-, 어, 처리를 할 때는 이런 아마존 Neptune이라는 그래프 heavy한 그런 디비를 사용할 수 있겠죠. 뭐 아마존 알디비는 당연히, 어, 아마존이 제공해주는 알디비 서비스는 당연하게, 당연히 하겠지만요. 그래서 어떤 우리가 애플리케이션이라도 디비가 다양하게 우리가 사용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그런 어떤 요구사항들이 있게 됩니다. 그래서 에이더블유에스가 제공해주는 가-, 다양한 클라우드 데이터베이스 선택 옵션을 가지고 우리가 원하는 그런 아키텍처를 구성할 수가 있거든요. 예, 예전에는, 어, 이 애플리케이션의 어떤 요구되는 기능에 따라서 하나의 디비만 사용해야 되거든요. 꼭 알디비를 쓴다거나 이런 식으로. 그렇지만 금방 보시다시피 하나의 서비스 안에도 여러 가지 기능을 갖게 되고, 그런 서비스 기능에 따라서 필요한 데이터베이스 옵션을 우리가 선택해서 어, 구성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클라우드가 주는 데이터베이스 선택 옵션의 굉장히 큰 장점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러한 그 에이더블유에스 데이터베이스를 활용한 고객 사례가 굉장히 많이 있는데 몇 가지만 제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아마존닷컴, 네, 이 전자쇼핑, 전자상거래 쇼핑몰을 운영하고 있는 아마존닷컴인 경우에 구십칠 퍼센트에 달하는 오라클 데이터베이스 서비스를 그리고, 그리고 팔십 퍼센트에 달하는, 어, 대상들을 다 아마존 오로라, 다이나모디비 이미 전환을 해가지고 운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어, 통신사인 버라이존 같은 경우에, 어, 회사 내부에서 사용하고 있는 필수 업무 천 개 이상의 시스템들을 다 에이더블유에스로 이전을 했고 아마존 오로라로 이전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갤럭시에서 사용하고 있는 삼성 클라우드, 여기에 있는 카산드라 클러스터, 카산드라라고 하는 것은 NoSQL 오픈소스 데이터베이스인데 이것을 다이나모디비로 다 이전을 해서 칠십 퍼센트의 비용 절감을 가져간 효과도 얻은 적이 있습니다. 어, 그 외에도 굉장히 많은 회사들이 이제 오로라든지 다이나모디비를 사용한 그런 사례가 있거든요. 여러분들이, 어, 이 홈페이지에 꼭 가보시면은 굉장히 다양한 고객 사례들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이제 데이터베이스를 이제 좀 많이 배우셨으니까요. 여러분들이 실제로 이제 데이터베이스 서비스를 실습할 수 있는 가이드들, 그리고 reference architecture들, 그리고 serverless 데이터베이스 샘플들, 어, 여기 이제 유알엘이 있으니까요. GitHub에 있는 어, 샘플 코드를 한번 직접 한번 어, 운영을 해보시고, 어, 직접 사용해 보시면 어, 굉장히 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 외에도 이제 저희가 온라인 교육과정을 제공해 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뭐 여러분들 지금 온라인으로 보고 있는 것처럼 온라인 교육과정, 클라우드에서 제공해주는 온라인 교육과정, 어, 그다음에 보안 기초 교육과정, 빅데이터 기술 교육과정, 이런 것들 한글로 저희가 제공해 드리고 있거든요. 꼭 한번 직접 한번 어, 공부해 보시고 실습도 해보시고 이러면 어, 좋겠습니다. 자, AWS Builders 온라인 시리즈 어, 하루 종일 이제 참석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 여러분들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더 나은 세미나를 위해서 여러분들 꼭 설문을 작성해 주시면 저희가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시간 참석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